이렇게 찍으면서 가는 거야?
안녕하세요, 구구단입니다. 저희는 구구단에서 떡볶이파를 맡고 있는 떡볶이파 보스
하나입니다. 안녕하세요.
무시무시한 떡볶이파가 들어갔습니다, 지금.
떡에 왕티 추가해서
실례하겠습니다.
짜자자짠.
빨리 익었으면 좋겠다.
꼬들꼬들할 때. 아, 왕티 진짜 먹을수록 맛있어.
빨리 생각해보라. 머리를 굴려봐.
Get it 불판에 빛난 왕티, 국물에 담긴 왕티 like this, like like this, 기적 같은 너.
이렇게 찍으면서 가는 거야?
안녕하세요, 구구단입니다. 저희는 구구단에서 떡볶이파를 맡고 있는 떡볶이파 보스
하나입니다. 안녕하세요.
무시무시한 떡볶이파가 들어갔습니다, 지금.
떡에 왕티 추가해서
실례하겠습니다.
짜자자짠.
빨리 익었으면 좋겠다.
꼬들꼬들할 때. 아, 왕티 진짜 먹을수록 맛있어.
빨리 생각해보라. 머리를 굴려봐.
Get it 불판에 빛난 왕티, 국물에 담긴 왕티 like this, like like this, 기적 같은 너.
이렇게 찍으면서 가는 거야?
안녕하세요, 구구단입니다. 저희는 구구단에서 떡볶이파를 맡고 있는 떡볶이파 보스
하나입니다. 안녕하세요.
무시무시한 떡볶이파가 들어갔습니다, 지금.
떡에 왕티 추가해서
실례하겠습니다.
짜자자짠.
빨리 익었으면 좋겠다.
꼬들꼬들할 때. 아, 왕티 진짜 먹을수록 맛있어.
빨리 생각해보라. 머리를 굴려봐.
당당하게 자신 있게 오늘은 좀 더 과감해도 좋아. 주문을 외워봐. Get it. 불판에 빛난 왕치, 국물에 담긴 왕치 like this, like this. 기적 같은 너.